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면 만든 남자 킴라면입니다. 자, 제가 일하다가 손에 뭐가 좀 묻었어요. 그래가지고 보시는데 좀 식욕을 떨어뜨릴까봐 장갑을 꼈는데 장갑이 파란색이라 이게 더 식욕을 떨어뜨리는 건 함정. 오늘 먹어볼 메뉴는요, 헤이루에서 나온 속초 홍게라면입니다. 가격은 천사백 원이라고 합니다. 어, 최근에 먹은 라면 중에 가장 싼 것 같은데? 일단 가격은 굉장히 귀엽습니다. 강원도 속초의 명물인 홍게를 잡아 올린 엑기스가 들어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찾아보니까 홍게살이 몇 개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요거 유입 경로는 어떻게 되냐면 저희, 어, 구독자분 중에 너굴맨이 한 분 있어요. 음, 이 너굴맨이 요즘 뭐 일주일에 여섯 번씩 술을 드신다고 하는데 술 마신 다음날 해장에 상당히 좋다고 해서 보내줬는데, 자, 일단 고맙습니다. 그리고 기프티콘으로 보내주셨는데 총 열 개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개를 일단 바꿨습니다. 그리고 여덟 장이 남았는데 댓글 달아주시는 네 분께 각각 두 장씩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조리를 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너무 빨갛죠? 여기 보이는 요게 이 홍게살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섞으니까 매운내가 확 올라오면서 역시 땀샘을 자극합니다. 자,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굴맨 잘 먹을게요. 그 진짬뽕하고 진짜 비슷한데? 음, 홍게살이라고 들어있는 걸 먹으니까 게맛살을 말렸다가 다시 물에 불린 맛. 근데 요게 좀 맛을 많이 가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맛살보다 맛이 상당히 셉니다. 이게 게맛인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별로 특색이 없는데 라면이? 약한 진짬뽕 맛에 이거 홍게살 몇 개 들어있는 그런 <laughs> 느낌입니다. 근데 진짬뽕이 맛있으니까 워낙에 음, 이것도 맛있기는 맛있어요. 아, 근데 이거 먹을수록 진짬뽕인데? 결론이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다 먹을게요.
띠용, 슉.
아, 맛있긴 맛있어요. 아, 이렇게 먹을 거야. 오늘은 전날 술을 많이 마셔서 아침에 숙취로 힘들어하고 있는 너굴맨의 속풀이를 도와준 속초 홍게라면을 먹어봤습니다. 결론을 내리자면 속초 홍게라면이라는 이름이 걸맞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요런 맛이면은 사실 짬뽕 쪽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된장찌개나 꽃게탕에 게가 들어갔을 때 우러나는 그런 국물의 개운함, 요거는 사실 제가 느끼질 못했고요. 앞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진짬뽕인데 진짬뽕인데 요런 느낌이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일단 진짬뽕은 맛있어요. 그런데 요게 진짬뽕하고 비슷해. 그럼 요것도 맛있겠죠? 친절하게 가격이 천사백 원이에요. 얼마 전이었으면 굉장히 비쌀 수도 있었지만 최근에 나오는 컵라면들 보면은 요 정도 가격은 정말 앙증맞은 수준이죠. 진짬뽕이 같은 크기의 편의점 가격으로 천육백 원을 받고 있는데 요거는 천사백 원이에요. 맛도 비슷하고 가격도 싼데 친절하게 홍게살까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올라가 있단 말이죠. 선택은 여러분들이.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이벤트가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을 달아주셔야 돼요. 댓글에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기프티콘 두 장씩 네 분께 쏴드립니다. 추첨 시간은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까지 안녕!